안녕하세요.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만남을 준비했습니다. 추상표현주의를 이끈 4명의 거장들과 대화를 나눠볼 건데요. 잭슨 폴록, 리 크레이스너, 마크 로스코, 그리고 로버트 마더웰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지금 이분들과 대화가 가능하다는 게 좀 이상하지 않나요? 바로 AI 기술을 통해 이 거장들을 구현했기 때문입니다. 작가들의 예술 철학과 창작 과정을 직접 들어볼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어요. 기대되시죠? 그럼 첫 번째 손님을 만나보러 가볼까요? 폴록 선생님, 반갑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생님의 작품에서 강렬한 에너지를 느낀다고 하는데요. 특히 액션 페인팅이라는 독창적인 방식이 유명하잖아요. 캔버스를 바닥에 두고 작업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도대체 왜 그렇게 하신 건가요?
제 그림은 제 몸과 감정의 움직임 그 자체입니다. 이젤 위에 올린 캔버스는 제게 너무 제한적으로 느껴졌어요. 그래서 캔버스를 바닥에 두고 작업하면서 제 몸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었죠.
그럼 바닥에서 작업하실 때 물감을 흩뿌리거나 쏟아버리는 순간이 굉장히 즉흥적이겠네요.
그렇습니다. 저는 물감을 붓는 각도, 손의 속도, 심지어 바람의 방향까지 모두 작업의 일부로 받아들였습니다. 실수란 없어요. 모든 것이 작품의 일부니까요.
와, 정말 대단합니다. 그런데 선생님, 관람객들이 선생님의 작품을 보고 내가 물감을 던져도 이 정도는 하겠다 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던데요.
맞아요. 간혹 그런 말을 듣곤 하죠. 하지만 제 작품의 핵심은 물감을 흩뿌리는 기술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제 자신을 찾아가는 겁니다. 물감의 흐름과 움직임 하나하나에 제 감정과 에너지가 담겨 있어요.
정말 멋진 철학이에요. 폴록 선생님, 작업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으신가요?
어느 날 캔버스를 둘러싸고 작업하는 동안 제 발자국이 그대로 남은 걸 보았어요.
그 발자국조차 제 작품의 일부라는 사실을 깨달았죠. 그 순간 예술은 나와 분리될 수 없는 것임을 확신했습니다.
그 발자국을 발견한 순간이 너무 흥미롭네요. 관람객 여러분도 폴록 선생님의 발자국을 찾아보시면 작품을 새롭게 느끼실 거예요. 이번에는 리 크레이스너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선생님의 콜라주 작품은 정말 독특해요. 관람객들은 종종 조각들이 서로 대화하는 것 같다고 하던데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작업하셨나요?
그 반응이 정말 기쁘네요. 사실 제 작품은 과거의 기억과 현재의 경험을 조각처럼 재구성하는 과정이에요. 조각들이 서로 연결되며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거죠.
콜라주 기법은 정말 창의적이에요. 그런데 당시 미술계에서 여성으로 활동하는 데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어려움이 많았죠. 하지만 저는 여성이라는 이유로 저를 제한하고 싶지 않았어요. 저의 작업 방식은 기존의 질서를 해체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는 과정이었거든요.
선생님이 하신 말 중에 내 작품은 기억의 파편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말이 기억에 남습니다. 그 말의 의미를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 작품 속 조각들은 모두 과거에서 가져온 것들입니다. 그것이 종이든 캔버스든 어떤 것이든 말이죠. 하지만 그것들을 결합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감정과 의미가 탄생합니다.
이야기를 듣고 보니 관람객들이 선생님의 작품 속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멋진 작업입니다. 이제 색면 추상의 대가 마크 로스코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선생님의 작품은 단순한 색덩어리처럼 보이지만 관람객들은 거기서 엄청난 감정을 느낀다고 하더군요. 그 비결이 무엇인가요?
저는 색이 인간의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언어라고 믿습니다. 형태나 이미지는 관람객의 상상력을 제한하지만 색은 그 모든 걸 초월하죠.
그런데 관람객들이 선생님의 작품 앞에서 눈물을 흘리는 경우도 많다고 하던데요.
맞아요. 그것은 제가 작품을 통해 전달하고자 한 감정이 성공적으로 전달되었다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관람객들이 제 작품 앞에서 각자의 감정을 찾길 바랍니다.
선생님께 영향을 준 철학이나 신화 이야기도 흥미로웠어요.
저는 니체의 철학과 그리스 신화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신화는 시대를 초월한 인간의 본질적인 감정을 담고 있죠.
제 작품도 그런 역할을 하길 원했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나니 관람객들이 로스코 선생님의 작품 속 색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로버트 마더웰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관람객들이 선생님의 작품에서 당시 시대의 혼란과 고뇌를 느꼈다라고 하던데요.
제 작품은 개인적인 동시에 사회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예술은 혼란 속에서 질서를 찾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관람객들이 작품을 보고 스스로 질문하게 된다면 선생님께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그게 바로 예술의 본질이라고 믿습니다. 제 작품은 정답을 제공하기보다 관람객들에게 스스로의 해석을 이끌어내는 도구가 되고 싶습니다.
선생님의 작품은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대화의 시작점 같아요. 관람객들도 자신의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분과의 대화를 통해 그들의 작품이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삶과 감정의 표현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만난 AI로 구현된 작가들의 모습은 어땠나요? 그들의 목소리와 이야기 속에서 실제로 작가들과 대화를 나눈 것 같지 않으셨나요? 이 흥미로운 경험을 통해 이제는 그들이 남긴 걸작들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탐구해 볼게요. 기대해 주세요.